여기는 지금 이 카드로 이, 이, 이 방은 안 된대잖아.
네.
음.
따, 다른 다른 방에 가야 해야지.
했던 건 안 되고 다음, 다음 단계 가야 되는 거지. 돈이 얼마 남았나 모르겠네.
카드를
삼백짜리니까 하던데.
자, 선생님 시트 하나 추가하세요.
네. 예. 이거 여기 더하기 밑에.
어, 아래 밑에 더하기 눌러서 시트 추가하시고,
네.
밑에 더하기를 눌러서 딱 없어져 버렸어.
없어진 게 아니고 시트가 추가되면 새 창 추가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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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재 팔십 페이지입니다.
백구십 페이지요.
근데 한 달 한 게 아까워서 더 해야지.
음.
음, 오해, 오해방.
그럼 해야지. 왜들 안 해? 해야지.
이 카드로 된다고 오해방.
해야지.
석 달은 해야 어느 정도 또 찌르길 거 아니야.
그치, 석 달은 해야죠.
옛날에 할 걸 젊었어.
나는 가서 중학교 일 학년 올해 들은 애들 배울 사람 있으면 막 배우라고 또 내가 소개해서 우리 동네에서 같이 학교 다니는 애가 있거든. 걔한테 저기 해서 몇 개 두 사람 온다고는 했는데.
거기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더라고, 나중에도.
아니 그러니까 다들 뭐 거기 학교에서 뭐 기초서부터 저기는 안 하니까 와서 이렇게 좀 배워.
자, 색깔 넣어봅시다.
네.
네.
자, 여기 B부터 에프 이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B부터 에프 이까지 했나요?
에프 이.
네.
네.
자, 그리고 홈에서 맞춤 그룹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네. 네.
네.
됐어요.
어, 아, 내가 다른 걸 봤구나. 책을 봐야.
자, 그러면 셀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가운데 정렬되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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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글꼴에서 채우기색 이용해서 색깔 채워줄게요.
음.
자, 제가 선생님 어떨 때는 셀 스타일을 이용하고 어떨 때는 채우기색 이용하죠.
음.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네. 아, 상관없어요? 아,
네.
취향껏 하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십사로 좀 늘려줄게요.
십사로 하고, 어,
자, 굵게도 넣어주면은 글씨가 굵어집니다.
네. 십사. 됐어요.
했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열너비를 좀 넓혀줄게요. 여기 B열이랑 C열 사이에 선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포인터가 양쪽 화살표로 바뀌면 드리, 그 더블 클릭.
네. 네. 음. 아, 여기다.
음, 다시 음, 열의 넓이가 좁을 거예요.
아, 커졌어요.
글자 밖으로 나갔을 겁니다.
네. 네.
더블 클릭.
B열이랑 C열 사이 마우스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올려놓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네.
네.
더블 클릭하면 텍스트 길이에 맞춰서 열의 넓이가 넓어집니다.
음.
자, 여기 F열도 국가별 합계의 글자가 길기 때문에 열의 넓이를 넓혀주셔야 돼요.
네.
F랑 G 사이 선에다 올려놓고 더블 클릭해서 열 너비를 넓혀줍니다.
지사이. 네. 아, 넓혀졌어요.
음, 안쪽으로.
됐나요?
네.
자, 그 다음 비 사부터 에프 십까지 블럭 잡아줄게요.
네, 됐어요.
됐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맞춤 그룹에 가운데 맞춤 눌러서 글씨 가운데 오도록 해줄게요.
네, 예, 됐어요.
자, 그리고 글꼴에서 요거 받점자 테두리 오른쪽에 화살표 클릭하고 모든 테두리에 눌러줍니다.
예, 모든 테두리.
네.
네,
됐나요?
네,
네.
자, 그 다음 위에 비 사부터 에프 사까지 블럭 잡고,
네,
자, 그리고 채우기색 이용해서 색깔 넣어줄게요.
됐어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비 구부터 비 십까지 블럭 잡고 채우기색 이용해서 색깔 눌러, 넣어줄게요.
어디요?
여기, 여기 비 구, 비 십에다 블럭 잡고 채우기색 이용해서 색깔 넣어줄게요.
비 구에서 예,
됐나요?
예,
네.
자, 그러면은 국가별 합계 부분 이제 오늘, 아, 여기 대각선 방향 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네,
자, 여기 마저 할게요. 에프 구부터 에프 십까지 테두리가 둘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두 칸 블럭 잡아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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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마우스 우클릭,
아, 마우스 우클릭.
아래에서 다섯 번째 셀 서식 클릭합니다.
예, 셀 서식 했어요.
자, 그리고 테두리에 요거 대각선 아래에 눌러줍니다.
예, 예, 됐어요.
됐나요?
네,
그리고 확인.
어,
자, 블럭을 풀어보고 확인하면 테두리 둘 다 들어갔죠?
네.
네.
음. 자, 이제 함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수식이라고 함은 우리가 계산식을 이용해서 넣었었잖아요.
음, 네.
함수도 수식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앞에 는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럼 함수는 뭐냐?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 우리가 이제 뭐 평균이라던가 아니면 재고율 같은 거라던가 비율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계산식 공식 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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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학식이. 잠깐만요. 수학 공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평균을 계산하는 방법이라던가 비율을 계산하는 법이라던가 요런 이제 구할 때 그 공식을 일일이 다 써야 되는데, 식을 다 일일이 계산식을 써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렵잖아요.
예, 예. 그렇지.
음. 아까 우리 합계 더했을 때 어땠어요? 일일이 더하기 쓰는 게 되게 어려웠죠.
예.
근데 그거를 명령어 하나로 등록해 놓은 게 함수예요.
어,
그래서 쓰기만 하면 자동으로 딱 하고 계산, 규칙에 맞, 규칙에 맞춰서 쓰기만 하면, 쓰기만 하면 자동으로 쫙 계산을 해줍니다.
어, 음,
그게 함수예요.
어,
자, 함수 종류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선생님 이거 설명 안 들으면 안 되는데 뭐가 구정을 고칠 거 있어요?
글씨가 앞으로 나와버려가지고 지금 한 게 잘못했네. 내가.
열을 더블 클릭을 안 했단 얘기예요. 한 척 하더니 왜 안 했어?
내가 이렇게 늙어가지고 다 한 건데.
음, 그러면 안 돼요.
손목이 앞으로 가버렸더라고.
음, 그러면 안 돼요.
네.
시키는 대로만 하세요.
네. 최대값 써야 되는데 평균이 아니고.
자, 함수의 구조를 먼저 배워야 됩니다. 함수의 구성부터.
예,
자, 수식의 일종이기 때문에 역시 는이 먼저 들어가고요.
예,
그 다음에 사용하고자 하는 함수의 명칭이 들어가요. 함수 종류가 되게 많아요.
예,
자, 그리고 뒤에 이제 괄호가 열기, 열리게 되는데 이 괄호 안에는 인수라는 규칙이 들어가게 됩니다.
음, 함수, 인수, 음,
이런 식으로 인수가 써지게 돼요.
아,
자, 그럼 인수가 뭐냐?
예,
인수는 숫자가 될 수도 있고요. 범위가 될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규칙이 될 수도 있고 조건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안에 들어가는 인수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 많아요. 그래서 함수마다 안에 들어가는 인수 내용이 달라지니까 뭐가 들어가는지 원래 외워주셔야 됩니다.
음, 음,
자, 그리고 지금 함수를 보면 선생님
네,
콤마가 들어가져 있는 게 있고요.
네,
땡땡이 들어가 있는 게 있죠.
네.
이 땡땡의 뜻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뜻을 갖게 돼요.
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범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어디까지? 음,
자, 그리고 콤마는 함수가 인수가 하나만 들어가는 게 있고 여러 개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콤마는 인수를 서로 구분할 때 써요.
음, 음,
자, 그럼 이제 예제로 써본 요 함수는 어떤 함수냐? 저 sum이라는 함수가 합계를 구하는 함수예요.
음,
그래서 다음처럼 쓰게 되면 에이 일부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뜻이랬죠? 에이 일부터 에이 삼까지 더하고 얘는 별도로 또 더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비 삼을 더한다.
음,
그래서 식을 풀어서 쓰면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비 삼이 되는 거예요.
아,
식을 풀어서 쓰면. 이해되셨어요?
네.
음. sum함수에 들어가는 인수는 그래서 범위, 더할 범위가 들어가게 됩니다.
음,
자, 그럼 문제 하나만 내볼게요, 선생님.
음,
자, 다음처럼 썼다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일 더하기
A, 예, 에이 이, 예, 이, 에이 삼, 삼 안 가요?
에이 더하기 에이 삼?
비 투?
B까지 가네?
비 투, 비 투,
비 투 또
비 투, 어,
비 쓰리, 아, 비
비 일.
비 일,
일.
비 일, 비 투.
음, 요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에이 일이 에이 일이 첫, 그 표를 그려보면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아, 에이 삼까지는 안 가는구나.
여기가 에이 일이잖아.
예,
예,
그 아래가 에이 이죠.
예,
요 아래가 에이 삼이잖아.
예,
예,
그리고 여기가 비 일이잖아.
음,
그리고 여기는 비 이죠.
비 이, 예, 예,
그리고 여기가 비 삼이죠. 그러면 에이 일이 여기고 비 일이 여기라고 했을 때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네 칸이 잡히겠죠.
음, 예.
네.
비 삼이라고 하면 여기까지 잡히겠지만 음, 비 이까지잖아요.
아, 비 이까지만. 예.
그러니까 얘는 안 들어가죠.
아, 하면 안 되죠.
아, 삼이 아니니까.
음. 드래그를 했을 때, 블럭을 잡힐 때.
음,
자, 그럼 요거 배운 걸 가지고 저희 국가별 합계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네.
식으로 쓴다면, 따라하지 마세요. 식으로 쓴다면 C, 는하고 씨오 더하기 디오 더하기 이 오겠죠?
는,
네.
식으로 쓴다면. 자, 근데 함수를 이용하면 는을 쓸 필요도 없습니다. 자, 에프 오 셀에다가 클릭을 하고요.
어, 네.
했나요?
네.
네.
자, 그리고 위에 메뉴 수식 클릭할게요. 수식.
시,
수식, 예.
했어요?
네,
네.
자, 그리고 앞에서 두 번째에 보면 자동합계라고 있어요. 있나요?
네,
네.
네.
자동합계 위에 있는 그림으로 눌러줍니다.
어,
눌러주세요.
썸, C O, E, E, O.
어, 눌렀어요.
그러면 는부터, 는 자동으로 들어갔죠.
네, 네,
네.
sum 나오고 씨오 땡땡 이오 나오죠.
응. 네.
씨오부터 이오까지 뭐 한다는 거예요?
합, 더한다는 거.
더한다는 거예요.
더한다는 거야.
그렇지.
이해됐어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사실 요거 보지 않더라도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테두리 떼굴떼굴 굴러가죠.
음,
더할 범위가.
네.
어, 더할 범위에 대해서 다음처럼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자, 그럼 더할 범위 맞으면 여기에서 엔터 치면 돼요. 더할 범위가 맞는다면 엔터!
이백삼십.
네.
아, 이백삼십.
그럼 이백삼십 계산돼서 나오나요?
네.
음.
네.
자, 나머지 자동 채우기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얘도 수식의 일종이기 때문에 자동 채우기로 나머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자, 그래서 에프 오에다가 클릭하고요.
네.
클릭했어요?
네,
네.
셀 포인터가 여기 있어야 돼요. 초록 색깔 테두리가 여기 있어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에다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포인터가 검정색 십자가로 바뀌면 아래로 드래그.
됐어요.
네,
네.
나왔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 값 계산돼서 나오나요?
네.
네,
자, 이번에는 품목별 평균을 구해볼 거예요.
네,
네.
자, 씨 구에다가 클릭을 합니다.
십오,
평균을 구하는 함수는 average라는 함수예요.
네,
음. 평균 점수 에버리지.
음. 자, 요것도 역시 우리가 쓸 필요는 없어요. 방금 sum 함수처럼 불러오면 되거든요.
음,
자, 위에 상단에 수식에서 수식 들어와 있죠. 근데 앞에서 두 번째 자동 합계에 그림 말고
네,
음.
아래쪽에 있는 글자 눌러줍니다. 제가 그림 눌러요, 글자 눌러요 할 땐 두 가지 기능이 다르다 그랬어요.
네.
아래 거 누르세요.
네.
자,
근데, 근데 난 미리 글씨가 다 썼어. 써서.
아이고 잘했어.
책 보고 써서 그래, 책 보고.
잘했어요.
그 밑에.
자, 그러면 위에서 두 번째에 보면 평균이라고 있어요.
예, 평균.
평균 있어요?
예.
눌러놨잖아.
글자, 글자 누르고.
네. 평균 누르세요. 거기 나온 거에 평균.
아, 평균, 예.
씨 오, 씨 팔.
자, 그러면 범위는 자동으로 잡혀요. 씨 오부터 씨 팔이라고.
음.
평균 눌렀어요?
네.
글, 글자를, 아, 평균 여기.
네.
예. 근데 왜 글자가 안 나와?
엔터.
아니야.
뭘 내가 잘못했나? 이거, 이거 누르라 했잖아.
자동합계 글씨 누르고 평균 누르고 평균 누르고.
아, 인제 나오네. <laughs> 인제 나왔어.
아까도 나왔어. 내가 누르고 갔으니까.
아까도 나왔어.
아유, 미쳐. <laughs> 아유, 속 터져.
아, 아까도 나왔어.
아,
자, 그러면은 average하고 씨오 땡땡 씨 팔 나오나요?
네.
네.
자, 비티 공공일에 대한 평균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범위 맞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면 돼요.
엔터.
그러면 평균값이 계산돼서 나옵니다.
아, 칠십오 나왔어요.
칠십오.
나오나요?
네.
네.
자, 그럼 나머지 비티 공공이, 비티 공공삼도 계산해서 넣어야 되잖아요.
네.
클릭을 하고
음,
자동 채우기 핸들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포인터가 검정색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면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네. 네. 됐어요. 나왔어요. 아유, 네.
팔십, 칠십. 음.
됐나요?
네.
네.
자, 응?
아니, 최대값.
자, 그러면 다음처럼 비티 공공일, 공공이, 공공삼에 대해서 평균값이 다 계산돼서 나와요.
나왔. 네.
자, 그러면 요거 지울 거예요, 선생님.
음,
여기 씨 구부터 이 구까지 블럭 잡고 delete.
네. 지워졌어요.
됐어요?
네.
안 지워졌는데.
자, delete, 백스페이스 아니고 delete, delete.
네. 네, 지워졌어요.
자, 국가별 합계도 delete 블럭 잡고
아, 여기도
거기를 하고도 블록
지워졌어요.
delete. 아, 지워졌어요. Delete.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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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국가별 합계 부분 다시 계산해 볼 건데, 원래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따로 해봤지만 블럭을 잡고 하면 좀 더 빠르게 하실 수 있어요.
아, 전체.
다음처럼 값과 계산할 값과 답이 들어가는 셀이 붙어 있다면, 지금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이렇게 붙어 있다면 같이 이렇게 블럭을 잡아서 넣으시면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씨 오부터 에프 팔까지 블럭 잡아줄게요.
아, 네,
됐나요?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자동합계 글씨 누르고 눌렀나요?
네.
네,
네.
자, 그 다음 거기 합계 있죠?
네, 합계.
합계 눌러줄게요.
네. 도로 나왔어요.
그러면 아까는 썸함수 나왔잖아요.
네.
네.
그냥 이렇게 바로 구해져 버리죠?
네.
어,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머리 안 써도 되겠네.
자, 평균도 한번 해볼게요.
음,
씨 오부터 이 구까지 블럭.
음,
블럭 잡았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자동합계 글씨 누르고.
예,
눌렀어요?
예.
글씨가 없는데.
네. 밑에.
자동합계 눌, 누르면, 글씨 쓰, 누르면 나오네.
자동합계라고 써져 있는 거 누르고.
그림 밑에 글씨.
선생님, 제가 그림 눌러요, 글자 눌러요 하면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두 개 갈라져요.
그림.
위에 있는 게 그림이고
예, 예.
밑에 있는 게
아래에 있는 걸 글자라고 하는 거야, 제가.
네.
어.
글자 눌렀는데 왜 글씨가 안 나와? 아, 합계
나와요?
합계.
자, 이번에는 우리 뭐 구할 거예요?
예.
평균?
평균 구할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요거 평균을 눌러줍니다.
그, 이거 어떻게 해요, 여기? 그냥.
평균을 눌러줍니다.
아, 지금 여기 현재 여기 평균?
네.
음.
예, 예.
그러면 아래 평균값 나오죠?
네, 구까지.
이렇게 블럭을 잡고 자동합계 누르고 평균 누르자고.
아, 평균값 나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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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평균값이 구해진다고.
네,
네.
됐어요?
네.
예.
엑셀은 머리 안 뜨, 안 쓸 대신에 할 게 많아.
예,
네.
신경 써야 돼요.
그러네. 공짜가 없어.
공짜는 없어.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품목별 최대값 구해볼 거예요.
예,
예.
자, 최대값 씨 십에다가 클릭을 할게요.
네,
예.
더블 클릭하면 안 돼요. 더블 클릭하신 분들 다른 셀에다 클릭하고 다시 클릭하세요.
네, 네.
더블 클릭하면 커서가 들어가서 기능이 안 먹는답니다.
네.
시, 십에다만요?
네, 클릭만 하세요.
네.
자, 우리 최대값을 구할 건데요.
네.
아까 평균과 합계는 계산할 값과 답이 들어가는 셀이 붙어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다음처럼 이렇게 블럭 잡아서 계산을 하면 비어있는 셀에 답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근데 얘 붙어 있어요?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죠? 그래서 얘는 블럭을 잡으면 안 돼. 그냥 클릭만 해야 돼요.
어, 클릭만. 네.
얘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끝에까지, 끝에까지 다 해버렸네.
자, 그
다시 해야 되겠네.
아, 블록.
되돌리기 하세요, 선생님.
합계 눌리니까 다 여기까지 나와버렸어.
아이고, 되돌리기 하세요. 선생님, 이거 설명을 안 들으면 안 돼.
그러니까.
연습 시간 따로 드릴 거야. 누르면 안 돼요.
네.
예.
설명을 꼭 집중해서 들으세요.
네.
네.
자, 우리 지금 최대값 구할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씨 십만 클릭할 거야.
네.
네.
<laughs>
했어요.
자, 그리고 자동합계 글씨 눌러줍니다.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네.
그리고 최대값을 클릭해요.
아, 최대값을.
아, 최대값.
최대가
어.
그러면 범위가 잡히는데 는,
아, 예.
십오, 십오.
는 max 씨오 땡땡 씨구가 잡혀요. 아니야, 아니야.
음,
가만히 있어, 제발 좀. <laughs> 설명에 집중하라니까.
예.
는 땡땡 max 씨오 땡땡 씨구가 나와요.
네. 네.
예, 예.
네.
근데 이게 범위가 잘못됐어요.
아,
음,
저희는 미국, 중국, 프랑스, 독일이 비티 공공일에 대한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 품목별 평균까지 범위가 잡혔잖아요.
네.
음,
답은 옳게 나올 거야. 답은 옳게 나오겠지만 저 네 개에 대해서만 범위가 잡혀 있어야 돼요.
음.
음.
그럼 범위가 잘못 잡힌 거 맞죠?
네.
예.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 씨오부터 씨 팔까지.
씨 팔까지.
음,
아,
씨오부터 씨 팔까지만 해야 된단 말이야.
예.
그래서 써져 있는 거 무시하고 여기를 드래그 할 거예요.
예.
어,
드래그. 씨오부터 씨 팔을 그냥 드래그 하세요. 요렇게 드래그.
팔까지 드래그.
네 개.
예.
네.
네 개나.
그럼 여기 알아서 지워지고 다시 잡혔죠?
예, 팔로.
그리고 엔터.
그리고 엔터.
팔십오.
그럼 팔십오 나와요?
네.
예.
자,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동 채우기 하면 돼요. 팔십오 클릭하고
그 클릭하고 옆으로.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 갖다 올려놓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네. 오른쪽으로 드래그. 나왔어요.
그럼 나머지도 계산되나요?
네.
예.
아이고, 신기해라. 참.
딱 되네. 세 개가.
자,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예.
자, 저희 좀 쉬고요.
네.
예.
이거 지우고 다시.